네, 고철 처리장입니다. 두 시 쪽에 위치해 있는 테란 최성훈. 열두 시에 오지에스 민철 장민철입니다.
장민철.
네, 장민철이죠. <laughs> 네. 이제 그 오지에스에 합류하기 전 아이디를 어, 지에스 무대에서도 활용을 했었는데, 했는데요. 네. 자, 자신의 이름을 어, 닉네임으로 어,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죠.
그렇습니다. 그것도 굉장한 자신감이 있는 선수들이 또 자기 이름을 닉네임으로 하기도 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주영 해설도 L, 어, J, 네, 약자로,
그렇죠. 아, 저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엘제이와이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사실, 예, 전줄 몰랐으면 좋겠었습니다.
네, 임진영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생각을 했으면 좋겠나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약자로, 예, 한 겁니다.
네, 그렇군요. 어, 자, 프로토스와 테란에서 고쳐, 프로토스와 테란의 고철 처리장 경기 일반적인 양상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일단 일반적으로 공중동선을 이용한 테란의 견제가 이어지는 맵이고요.
네.
어, 크게 세 가지, 늘상 말씀드리는 나르는 군수공항, 그리고 밴시, 그리고 의료선, 이렇게 세, 어, 세 가지 종류 정도의 견제가 가능하고, 프로토스는 병력을 본진과 앞마당 쪽에 분산해서 막으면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테란이 한번 야! 이제 쳐들어가야지 하고 병력 꽉 모아서 들어오려고 했을 때 프로토스가 어이구 중앙 막아야겠다라고 찢어놓은 병력을 합치기에 시간이 충분해요.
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저는 프로토스가 좀 괜찮은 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조금 전 화면에 두 선수의 에이피엠이 잡혔는데요. 팔십 대, 칠십 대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예, 지금 최성훈 선수가 조금 약간의 페이크를 걸었어요.
네. 네. 음?
예, 뒤쪽에 병영을 건설하면서, 어, 봤어요.
그렇죠?
확인을 했습니다. 장민철 선수가.
그렇죠.
네. 뭐 속으면 좋고, 하지만 뭐 엄청나게 큰 의미는 두지 않는
네.
그렇죠.
병영이겠죠. 아예 속이려면은 뭐 본진 다 깨다 지었을 테니까요. 큰 의미를 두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제자리에 지어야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
오히려 이런 식으로 심리전, 기본적으로 빌드도 있지만 그 전에는 심리전이 작용을 합니다.
어, 어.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렇게 병영을 뒤쪽에 건설을 했다는 것은 병영 유닛 위주보다는 조금 테크를 올리려는 의도가 강하지 않나 싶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맵에서 또 테란이 테크 위주로 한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강력한 전략이 리페리온 테란도 강력하고요. 해병 밴시 체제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그 전투 순양함이 나온 경기에서는 테란이 다 이겼습니다.
네.
예, 전투 순양함이 그만큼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전투 순양함을 한번 볼 수 있을지, 예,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반전의 이병영.
그렇죠.
네.
이병영이에요.
네.
오지에스 선수들이네요.
오, 오지에스 선수들이죠?
네.
네. 이제 승리를 거두고 해맑은 미소를 어, 보이고 있는 어, 두 선수입니다. 송진혁 선수와 김정우 선수. 김정우 선수 굉장히 애돼 보이는데 스물한 살, 송진형 선수보다 형이라고 하네요. 네.
어, 깜짝 놀, 어, 어, 충격이네요.
<laughs> 네, 그리고, 어, 최고령 참가 게이머였죠.
예. 네.
황규훈 선수도 <laughs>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장민철 선수 굉장히 특이한 것이 파수기만을 생산을 하면서 로봇공학 시설을 가지고 있어요.
네.
하지만 최성훈 선수는 지금 투병영 시작. 어, 광전사 한 개 있었네요.
자, 그렇죠.
네.
일단 해병으로 입구를 좀 막아두고요. 기술실 애드온을 합니다. 자, 이후에, 네, 군수공장은 역시나 날릴 수도 있는 곳에,
그렇죠.
그렇죠?
네, 건설을 했고요.
군수공장에서 뽑는 유닛을 초반에 안 쓰죠, 테란이. 그러니까 굳이 내려서 화염차 뽑아서 견제하는 용도가 아니더라도 정찰용으로라도 뛰어서 슬쩍 가보는 게 굉장히 좋은 플레이입니다.
음. 자, 그렇습니다. 해병을 꾸준히 생산해주고 있는 최성훈 선수입니다. 아, 장민철 선수의 정찰.
네.
운영에 있어서 정말, 어, 빠른 발전을 하고 있는 장민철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경기도 장민철 선수 아주 정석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테란을 상대하는 그 완벽한 정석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일단 안정적으로 병력 생산을 해내면서 관문 그리고 로봇공학 시설 건설하는 것인가요?
그렇죠. 광전사와 파수기를 뽑으면서 관측선으로 상대 테란의 체제를 확인하면서 예, 멀티를 가져가는 그런 운영이죠.
네. 네.
여차하면 내릴 수 있는 어, 시야 사각지대로 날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정탑에 걸렸고 어, 정찰 이상의 큰 의미는 지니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바로 추적자 소환을 하면서 군수 공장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자, 공격을 하고 있는 장민철 선수.
네.
과연 현 ladder 랭킹 일 위는 어떤 실력을, 어느 정도의 실력을 보유하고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말이죠.
우주공항의 기술실이었던 것 같죠?
네.
어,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거의 이렇게 되면 네, 해병 밴시 체제를 가장 크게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우주공항입니다. 우주공항. 네.
어, 해병 밴시 체제는 물론 모르고 카, 맞았을 때가 제일 아프지만 알고도 밴시가 다수 모여서 사, 최대 사정거리에서 추적자를 하나둘씩 갉아먹으면 까다로운, 굉장히 어려운, 상대하기 어려운 체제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장민철 선수가 지금 로봇공학 지원소를 건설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때 최성훈 선수는 지금 이 우주공항을 건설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밴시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장민철 선수가 어, 밤까마귀예요.
어, 밤까마귀?
자, 밤까마귀. 먼저 나온 것은 밤까마귀.
그렇죠. 박- 장민철 선수는 지금 두 번째 우주공항은 확인을 하지 못하고 있고 어, 장민철 선수가 그냥 본진에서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거신을 한 개 뽑고 운영을 하겠다는 생각인데 예, 지금 최성훈 선수의 선택이 밴시예요.
네네. 네. 자, 그렇습니다. 이제 two 우주공항, 이 두 개의 우주공항에서 유닛들이 생산이 되면서, 자, 밴시 이전에 먼저 밤까마귀.
네.
어, 방금 관측선을 <laughs> 봤을까요?
네, 시야에 보였다면은 해병을 동원해서, 어, 밤까마귀와 해병을 동원해서 관측선을 밀어내주는 것이 좋고요.
네.
어, 거신 선택에 대해서 조금, 네, 의문수를 가져봐야 되는데요.
네.
거신이 해병을 아무리 잘 잡는다고 해도 결국 해병 밴시의 주력 타겟 유닛은 밴시이기 때문에 밴시를 잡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거신이 싸움에서 얼마나 큰 활약을 할지는 일단 어, 저는 긍정적으로 보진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관측선이 쭉 하고 아래방 여섯 시 방향으로 어, 벽을 타고 내려가고 있는데 이 우주공항을 보느냐 못 보느냐 이것은 아주 아주 중요하죠. 일단 멀티 체크를 했고요.
어, 이거 못 봤는데요?
꺾죠? 꺾죠?
네네.
꺾어요.
꺾죠, 꺾죠, 꺾죠. 자, 이러면 화력이.
그렇습니다. 어, 이거, 어, 밴시가 아, 이거 굉장히 안타까운데요?
어? 네, 둘이 동시에 나오는 걸 보여줬다면 이건 거의 우주공항 두 개라는 거를 확신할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자, 그렇죠. 그럼 네.
지금 장민철 선수의 병력이 추적자 위주가 아니라 광전사와 파수기 그리고 거신이기 때문에 그 밴시에 아주 취약할 수가 있어요.
거신입니다. 자, 최성훈의 타이밍입니다.
자, 밤까마귀에 국지방어기 들어가고 국지방어기 써놓고
자,
그렇죠.
대놓고 대놓고 밴시로 상대방의 아픈 유닛 먼저 찝어 잡았겠다는
국지방어기 쓰면서.
그렇죠.
생각이고요.
파수기, 파수기 줄이고.
자, 그렇죠. 보병도 강해요. 자, 불곰 해병, 해병, 불곰.
네, 사실 거신 별거 아닙니다.
그렇죠. 거신 잡히면 이거 못
거신
거신 별거
막아요.
잡힙니다.
아니에요. 밴시 앞에서는
어, 이거 위기입니다.
자, 그냥 올라가죠, 올라가죠.
장민철 선수.
자, 이 우주공항에서 생산되는 병력들 그대로 올라가네요.
이거 끝났습니다. 이거는 아무리 환상적인 지지.
지지! 지지! 최성훈! 힘이요! 힘! 그리고 아, 그 전에 준비된 빌드 오더까지. 자, 최성훈은 오늘 이 고철 처리장에서 장민철을 상대로 완벽한 퍼펙트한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지금 장민철 선수는 무난한 경기를 예상을 하고 광전사와 파수기 위주로 그리고 거신으로 예, 경기를 예상을 하고 뽑았는데 아니었어요.
네.
밴시와 밤까마귀의 완벽한 조합이 이런 승리를 거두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상대를 보고 조합을 맞추고 상대방 조합에 맞게 나의 병력의 수를 헤아리고 이것이 기본적인 정석인 것인데 우주공항 하나에 속은 걸까요?
네. 어, 어느 정도 군수공항이 떠있